아기상어 올리.
이 몸 거품 수염 선장은 바다에서 제일 무시무시한 우편물 해적이시다.
못 믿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만든 노래를 들려주마. 시작해 버키. 왜 편지가 안 올까, 누구 때문일까? 바로 바로 그건 거품 수염 선장님.
우편물 다 가져와.
거품 수염 선장
전부 다 내 거야.
거품 수염 선장.
왜 생일 파티엔 아무도 없었나? 왜 초대장 모두 내가 훔쳤으니까. 기다렸던 생일, 가장 슬픈 생일. 난 선물이 또 생겼네. 매일이 난 생일.
야호, 우린 해적 위풍당당한 우편 해적단. 야호, 우린 해적 거품 수염 선장과 모두 모두 다 훔치자.
텅 빈 우체통이 슬픈 할머니, 이리저리 둘러봐도 할인 쿠폰 없지. 그 누구도 날 따라올 수 없어. 최고의 악당이 누구라고? 그건 바로 나!
야호, 우린 해적 위풍당당한 우편 해적단. 야호, 우린 해적 거품 수염 선장과 모두 모두 다 훔치자.
야호, 우린 해적. 야호, 우편 해적.
모두 다 훔치자.
자, 내 노래 잘 들었겠지? 이제 우편물을 내놓고 가라.
상어가족 코믹 시트콤 아기상어 올리와 윌리엄, EBS에서 만나요.